Unit nine, The A B Cs of First Aid. 응급처치의 기본 사항들. 자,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아, 하나는 with를 이용한 분사 구문이고 또 하나는 분사가 이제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형태, 후치수식. 자, with를 이용한 분사 구문, 분사 구문이라는 게 분사에는 분사를 이용한 그 문법상은 두 가지가 있는데 분사, 분사의 경우에는 하나는 명사를 이제 수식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명사하고 아 명사가 아니라 절과 절과 관계를 맺어주는 역할을 하는 경우. 분사의 역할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 하나는 명사를 이렇게 수식하거나 아니면은 보충하는 거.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충 설명해 주는 거. 또 하나는 그 품사로서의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충이 아니라 절하고 관계를 맺어주는 거. 절. 절과 관계를 맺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냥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충하는 거는 단순히 그냥 이거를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분사 그럴 때는 이제 이걸 말하는 거고 절과 관계를 맺어주는 거는 보통 뭐 분사 구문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분사 구문이라는 건 뭐냐? 다른 말로 하자면 분사를 이용해서 절과 관계를 맺는 거. 절과 관계를 맺어줄 때 쓰는 말이 이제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뭐 이런 말이 있듯이 어, 이것을 관계 부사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해가 쉬워진다는 거. 부사를 이용해서 아, 절과 관계를 맺었구나. 음, 절과 관계를 맺었으니까 분사를 이용해서 아, 분사를 이용해서 관계를 맺었으니까 관계 분사, 부사를 이용해서 관계 맺으면 관계 부사고 대명사를 이용해서 관계를 맺으면 관계 대명사고 관계 분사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다. 그래서 분사에는 보통 분사, 그다음에 분사 구문, 관계 분사. 자, 여기 먼저 나온 거는 분사 구문, 그러니까 관계를 맺어준다는 얘기. 분사 구문이라는 얘기는 관계 분사라고 했어. 관계를 맺어주는 분사라고 했어. 절과 관계를 맺어주겠다. 절. 자, 여기도 보면은 you must lay the person. lay. 술어가 있어. 절이 있지. 이 절하고 관계를 맺어주게 되는데 뭘로 관계를 맺었냐면 분사로 관계를 맺는데 여기가 딱 분사 형태만은 아니고 이 여기 나오는 형태가 수식어가 이제 오게 되는데 이 수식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지금 이제 분사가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분사 외에 또 뭐가 들어갈 수 있냐면 뭐 형용사, 부사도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구도 들어갈 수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가 이제 수식어로 올 수가 있다는 거. 이 명사, 명사를 이제 명사의 성질을 나타내주는 그런 여러 가지 수식어들이 오게 되겠고, with로 해가지고 이제 관계를 맺어주게 된다는 것이. 그래서 여기서는 you must lay the person. 너는 그 사람을 lay, 어, lay라는 거는 어디다가 이제 뭔가를 놓다, 두다, 눕히다. 여기는 눕힌다라는 거죠. 눕히다, 눕히다. 타동사야. 브이티, transitive verb, 타동사, 눕히다. 그 사람을 눕혀야 된다. 자, 눕히는데 어떻게 한 상태로 눕히느냐? 그 사람의 머리를, 자, 머리가 어떤 상태냐? 머리가 머리가 low한 상태, 더 낮은 상태가 된다는 거지. 머리가 비교급이 더 낮은 상태로, 뭐보다? 그의 몸의 나머지 부분보다도 그 머리가 더 낮은 상태로, 그렇게 한 채로, 한 채로 그 사람을 눕혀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관계분사 무슨 용법이라고 하냐면 이제 부대 상황이라고 합니다. 부대 상황. With를 이용했을 때 부대 상황. 부대 상황이란 말은 뭐냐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동시 동작이야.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 상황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 자, 이 사람을 눕히는데 눕히는 거하고 머리가 낮은 상태가 된 거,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게 된다는 거. 그래서 부대 상황에 를 동시 동작이라고. 부대 상황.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그냥 단순 분사가 되겠어. 단순 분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아니면 보충 설명하는데 여기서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게 되겠어. A bag of ice니까 얼음 주머니를 put 놓아라. 어떤 얼음 주머니냐면 wrapped in a towel이니까 수건으로 감싸진 얼음 주머니, 수건으로 감싸진 얼음 주머니를 놓는데 어디다가 놓냐? on 위에다가 injured man, 어떤 사람, 부상 당한, 부상당한 사람, 부상당한 사람, 그 팔이지, 팔, 부상당한 팔 위에다가 그 수건으로 감싸진 얼음 주머니를 놓으시오 이렇게 돼서. 자, 여기서 보면은 Wrapped하고 injured가 둘 다 다 분사가 되겠어. 둘 다 다 분사. 과거 분사인데 이제 현재 분사도 있을 수 있고 현재 분사는 능동이고 과거 분사는 수동이 되는데 그런데 이제 wrapped는 뒤에서 꾸몄고 injured는 명사를 앞에서 꾸몄다. 이렇게 뒤에서 꾸미는 거를 뒤후자를 써가지고 이거를 후치수식이라고 한다라는 거지. 이제 뒤에서 꾸몄으니까 뒤후자. 그러면 injured처럼 이렇게 앞에서 명사의 앞에서 명사를 꾸미는 거는 후치수식의 반대, 앞전자. 그래서 전치수식이 되겠죠. 전치수식. 이렇게 전치수식하고 후치수식하고 그럼 차이는 뭐냐? 전치수식은 짧을 때야, 짧을 때야. 그러니까 보통 분사가 단독으로 나와서 짧을 때, 짧은 경우, 분사가 짧은 경우. 그리고 후치수식의 경우에는 구가 돼가지고 길어질 때지. 길어질 때. 그 명사를 꾸며야 되는데 꾸며주는 말이 앞에서 길게 되면은 잘 안 맞으니까 뒤쪽으로 가가지고 일단은 중요한 거를 먼저 얘기하는 게 그 영어 문장의 순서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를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수식하는 말을 뒤에다가 붙여준다는 거. 근데 길어지는 게 앞에 오면은 그 너무 길어져 가지고 중요한 게 나중에 오는 게 방해가 되기 때문에 뒤로 가준다는 거지. 근데 짧은 경우에는 뭐 방해가 안 되니까 그냥 injured man 이렇게 injured arm 이렇게 가능한데 어, wrapped in a towel 해서 수식어가 붙어, 수식어가. 그래서 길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후치 수식이 됐다는 거지. 자, 좀 더 살펴보면은 with 다음에 명사가 오고 그 다음에 수식어, 수식어로 여기 여러 가지가 형태가 와. 이제 분사 비롯해가지고 형용사, 부사, 전치사고. Turn your head, 머리를 돌려라. 자, 머리를 돌린다. 절이 하나 왔는데 어떻게 한 채로 돌리냐? Problem ear, 명사, 문제가 있는 귀, 귀를 어떻게 한 채로라니. 귀를 어떻게 한 채로. 이게 수식어가 와야 되는데 귀를 facing 향한 채로지, upward 위쪽으로 향한 채로. 그래서 분사가 왔어. 분사. 뭐뭐 한 채로, 귀를 위로 향한 채로 머리를 돌려라. 그 다음에는 they left the house. 그들은 떠났어. 집을 떠났다. 술어가 하나 왔고 뭐 한 채로 front door 명사, 문이 어떻게 어, 하냐 되냐 뭐 와야 되겠어. 문이 open 된 채로, 열려진 채로. 그러니까 open, open은 open은 형용사로 하면은 이제 열린, 이게 자동사로 하면은 열리다.
브이티 타동사로 하면은 열다. 이렇게 open이라는 거는 동사도 있고 형용사도 있고, 이거는 열린이 되겠어요. 열린 채로 이렇게 되죠. 열린 채로 형용사 문이 열린 채로 집을 떠났다. 앞문이 열린 채로. 자, 연결을 이제 하나 해보면은 with를 이용한 이제 분사 구문, 관계 분사로 연결하라는 얘기지. 이제 앞에는 다 이제 절이 오게 되겠어요. 아빠가 왔는데 아버지가 집에 왔어. 오셨다. 뭐 한 채로 왔냐? 그러면 옷이 어떻게 됐다? 그치? 옷이 wet 형용사로 젖은이 되겠지. 옷이 젖은 채로 집에 오셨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준호는 말을 했어. 준호는 어떻게 말을 했냐? 뭐 한 채로, 뭐 한 채로 말을 했냐면 그의 입에 뭐가 full 형용사 가득 찬 거지. 입에 그 음식물이 가득 찬 채로 말을 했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엄마가 방을 아, 집을 청소를 했어. 엄마가. 자, 어떻게 뭘 어떻게 하고 청소를 했냐? 그러면 창문을 청소하니까 이제 공기 순환되라고 창문을 열어놨겠지. 창문이 열린 채로 이렇게 되겠지. With the windows open, 열린 이렇게 형용사가 되겠어. 그 다음에 I listened to music. 나는 음악을 들었다. 들었다. 자, 음악을 들었어. 어떻게 한 채로? With 음악 문을 닫아놓고 이렇게 되겠지. 방문, 또 방문, 방문을 닫아놓은 채로. 그럼 방문이 닫혀진 거지. 이제 닫힌이 닫힌 방문이 닫힌 채로 그렇게 되게 닫힌. Open은 이게 열린이고 형용사로 closed 하면은 이거는 닫힌이 되겠지. 닫힌. 방문이 닫힌 채로. 다음 후치 수식을 또 이제 알아보면은 명사를 분사가 뒤에서 꾸밀 때는 구가 돼가지고 길어졌을 때 후치 수식을 해준다 그랬어. What is wrong with the treatment? Treat 치료하다. Treatment 하면은 그 치료지, 치료. 그 치료에 무슨 문제가 있느냐 이렇게 되겠어. 그 치료. 어떤 치료냐면 뒤에서 꾸며주게 되겠는데 다음 사례지. 다음 경우, 다음의 경우에 치료들이야. 다음 경우에 치료들 이렇게 돼서 구가 돼가지고 길어졌기 때문에 후치 수식이 되고, 그리고 이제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는 과거 분사면은 이렇게 피피인 경우에는 수동의 의미가 된다라는 거. 무슨 얘기냐면 이 치료가 준, 주는 게 아니고 주어진 치료가 되겠지. 주어진 치료. 그러니까 주어 진 치료 이렇게 주어진이 되겠어. 주어진 명사를 꾸미는데 내가 치료가 주다가 아니고 주어진 치료니까 수동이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many people like cars. 많은 사람들은 차를 좋아한다. 어떤 차냐? 역시 in Korea 구가 어디에서 구. 한국에서 만들어진 차. 역시 수동이니까 made가 되겠어. 수동. 만들어진, 만드는 차가 아니고 차가 자기가 만드는 건 안 되니까 만들어진 차. 그래서 과거분사 수동이 됐다는 거지. 자, 얘를 이제 더 확인해 보면 My father showed me some photos. 아버지가 나한테 사진을 보여주셨다. 어떤 사진이냐? 터키에서 사진을 꾸며야 되는데 사진이 찍는 건 아니고 사진은 찍히다기 때문에 터키에서 찍혀진 사진이 되겠어. 터키에서 찍혀진, 그러니까 수동이 되지. 터키에서 찍힌이 되는 거지. 찍힌 수동. 그리고 in Turkey 전치사 구가 따라왔기 때문에 길어져서 후치 수식이 됐지. The girl likes the books. 그 소녀들은 그 책을 좋아한다. 어떤 책이냐면은 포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겠지, 이것도. 포는 이제 에드가 앨런 포라고 이제 미국의 시인이고 소설가인 사람이지. 그 포에 의해서 쓰여진이니까 수동이 돼야 되겠어. Write의 피피 written이 되겠지. Written by Poe. 그 다음에 the man, Doctor K is really good at baseball. 그 남자인데 어떤 남자냐? 닥터 K라고 불려지는 남자야. 여기서 닥터 K가 이제 뒤에 붙어서 구가 됐어. 구. 닥터 K를 부르는 남자가 아니지. 부르는 남자가 아니고 닥터 K라고 불려지는 남자지. 불려지는 남자. 그러니까 수동이 돼가지고 called 닥터 K가 되겠어. 닥터 K라 불리는 그 남자는 uh, really good at be good 잘해. 뭘? 야구를 잘한다. 닥터 K는 이제 야구에서 삼진을 이제 K로 표시를 하지. 그래서 그 투수, 특히 이제 투수가 이제 삼진 잘 잡는 그런 투수를 이제 닥터 K라고 부르지. 그다음에 the watches in Switzerland are popular. 수로가 이제 are니까 거기서 끊어주면 되겠어. 그리고 watch를 꾸며줘야 돼. Switzerland, 스위스에서 구가 됐기 때문에 스위스에서 produce 생산하다, 생산하는 시계가 아니고 생산되는 시계가 되겠어. 명사가 watch니까 시계가 생산하다 이건 말이 안 되니까 시계가 생산되다 이래야 돼. 수동.
생산되는 시계는 popular, 인기가 있다. 이런 식이 되겠지. 자, 이렇게 능동과 수동 생각할 때는 분사를 이제 길어졌을 때 단독이 아니라 길어졌을 때 나온 명사를 후치 수식하는데 이게 이제 피피인 경우도 있고 피피면은 이제 수동인 경우가 되겠고 여기가 이제 아이엔지도 분사니까 아이엔지인 경우도 있는데 아이엔지인 경우에는 능동이 됐어. 수동이면은 뭐뭐가 되는이고 능동이면은 뭐뭐 하는이 되겠어. 하는. 해석상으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 능동의 경우에는 뒤에 또 뭐가 와야 되냐면 목적어가 오게 돼요. 목적어. 대상. 사실 다시 말해서 무엇을 와야 돼. 근데 수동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목적어, 대상이 오지 않는다는 거. 참고로 대상의 뒤에 유무에 따라서 능동, 수동도 결정된다. 이것까지 이제 알아두면은 되겠어. 이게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걸로, 중요한 문법 사항으로 떠오르기 때문에 능동, 수동까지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돼서 분사는 전치수식, 짧을 때 단독일 때는 전치수식하고 길어졌을 때는 이렇게 후치수식을 하고, 그 다음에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 구별하는 방법까지 이제 알아두면 되겠다라는 거죠.